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15분 12번째 시즌의 네 번째 강의, 우리 마음안에 존재하는 고장난 라디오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그동안 잘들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하고 싶을 때만 강의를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들쭉날쭉하죠. 그동안 좀 많이 바빴습니다. 바쁘긴 개뿔 뭐가 바빴습니까? <laughs> 그냥 노느라고. 또 얼마 전에 제가 또 미국 드라마에 빠져가지고 그걸 또 시즌 7까지 다 보느라고 그냥 매일 밤늦도록 그냥 그걸 보곤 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강의들이 이제 중복되고 그러죠. 근데 참 좋은 점이 있죠. 뭐냐면은 제가 기억력이 나빠서 어떤 강의를 올렸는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또 똑같은 강의를 올려도 이게 새 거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사실 이렇게 제가 올린 동영상 제목만 보면은 <laughs> 그 내용이 뭔지도 몰라요. 잘. 하도 3년 전부터 올렸던 거라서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데카르트의 말로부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데카르트가 이런 얘기를 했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는 인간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존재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여러분 철학책 보신 적 있죠? 저는 어떤 철학책도 끝까지 읽어본 적이 사실은 없습니다. 어찌나 말이 어려운지 이 사유에 사유를 더해서 생각을 복잡하게 만든다는 생각만 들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철학책을 읽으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그럼 나를 이 철학 이론이나 이런 것들이 나를 어떻게 행복하게 해줄 건데, 근데 그런 내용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복잡하기만 하고 도리어 생각의 미로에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어찌됐든 데카르트가 몰랐던 사실은 생각이 인간을 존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생각을 내려놓을 때 마음속에 또 머릿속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을 때 우리는 온전히 도리어 존재한다는 겁니다.
내 직업도 나이도 내가 부모라는 것도 내가 직장의 일원이라는 것도 내가 남자라는 것도 여자라는 것도 내가 부자라는 것도 가난하다는 것도 무엇도 느껴지지 않고 오로지 그저 빈 공간, 마음의 텅 빈 공간에 내 마음이 존재할 때 사실 우리는 오롯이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사회가 부여한 이런저런 생각들 뿐이죠. 내가 부모로서 가지는 책임감, 직장에 들어가서 성공해야 되겠다는 생각, 자식으로서 부모에게 잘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내가 지금 가난하다는 생각으로 나는 불행하다고 여기는 생각들, 이런 모든 것들은 어린 시절부터 사회가 부여한 우리의 직위, 타이틀, 사회적인 위치, 사회에서 이리저리 해야 한다는 의무감들이 만들어낸 생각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들이 우리를 고통 속으로 밀어넣는 원인이죠. 그런데 이런 생각들이 내가 생각들을 말이에요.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싶다 그래서 꺼내서 들여다보고, 저런 생각을 하고 싶다고 해서 꺼내서 들여다보고, 난 이런 생각을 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그 내 머릿속에 서랍 속에 집어넣고 잠가버리고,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우리의 생각들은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제 세대만 해도 조그만 이제 트랜지스터 라디오들 가지고 있었어요. 그 배터리로, 큰 배터리 뒤에다 고무줄을 감아가지고. 옛날 라디오다 보니까 이게 주파수 잘 안 맞습니다. 이리저리 주파수를 맞추다 보면은 잡음도 심하고 소리도 명확하지 않고, 심지어는 한 주파수에서 두세 가지 방송의 소리가 들리기도 했습니다. 내가 듣고자 하는 방송국의 정확하고 명확한 음질을 듣지 못하고 내가 듣고 싶지 않은 잡음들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 게 예전 라디오 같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바로 우리의 뇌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란 것이 바로 이런 고장난 라디오와 같습니다. 생각은 항상 중구난방으로 이런저런 생각으로 가득 차고, 이런 생각이 들었다가는 또 저런 생각으로 옮겨갑니다. 오늘 아침에는 희망차게 하루를 시작했지만 오늘 과중한 업무를 또 오후에 맡다 보면, 야, 내가 이 회사에서 제대로 버틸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서고 생각은 더욱더 앞서가서 이 회사에서 잘리게 된다면 어떻게 하지? 그 다음에 주택 대출금은 또 어떻게 갚고, 지금 월부로 산 차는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아이들이 다니는 학원은 끊고 독서실을 보내야 되나, 그럼 아이들 성적이 떨어질 텐데, 그럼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하게 되면은 아이들이 나중에 무능한 부모를 탓하지 않을까. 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죠. 하고 싶지 않아도 계속 떠오릅니다. 그 생각의 소음이란 것이 바로 우리 고장난 라디오의 주파수가 맞지 않는 것과 똑같은 거죠. 아침에 희망차게 그리고 자신감 있게 출근했을 때와 달리 오후에는 자신은 인생의 패배자고 못난 부모고 사회의 무능력자라는 생각 때문에 우울하고 자신이 못마땅하고 이 세상을 사는 것이 겁이 나게 됩니다. 야, 진짜 몇 시간 사이에 이렇게 생각이 달라지고 생각이 쏟아내는 내용들이 달라져 버리죠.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게 뭘까요? 하루도 빠짐없이 1분 1초도 쉬지 않고 하는 게 도대체 뭘까요? 바로 망상입니다. 자, 오랜만에 밑장 빼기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목이 좀 안 좋아서 어떤 분이 이 모과차를 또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라도 김치를 또 어떤 분이 보내주셨어요. <laughs> 이 전라도 김치가 말이에요. 맛이 참 깊더군요. 살이 좀 찌지 않았습니까? 제가 김치 맛이 좋아서 밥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이 새고 있습니다. 자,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고 미리 최악의 시나리오를 만들어서는 그렇게 될 거라고 우리가 좀 예상을 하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우리 생각은 계속되는 잡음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죠. 우리 뇌는 한마디로 고장난 라디오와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 고장난 라디오에서 자기 멋대로 예측하고 후회하고 미리 걱정하고 속상해하고 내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 우리 뇌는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탓을 하지 마십시오.
인간이 말이에요. 이런 뇌를 안 가졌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긴 하지만 인간이 뇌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발달한 게 바로 뇌의 전두엽 부분이거든요. 그 전두엽 부분에서 우리는 인간의 인지능력, 지능, 그리고 이 전두엽이 우리의 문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두엽으로 인해서 우리는 생각의 소음이 끊임없이 들리게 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문명사회를 건설하고 또 우리가 편하게 일상생활을 하고 있고 이런 대가가 바로 우리가 끊임없이 머릿속에서 자기 멋대로 떠오르는 생각들이라는 커다란 대가를 치러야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생각들이 변덕스럽게 움직이는 것도 우리는 또 각오해야 된다는 거죠. 그 생각의 잡음이 참 우리를 항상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사의 일화가 있죠. 그에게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모두 찾아와서 축하를 해줬습니다. 아유, 좋으시겠어요. 그랬더니 그 선사가 그런 말을 했대요. 아, 그런가? 저 같으면은 아유, 고마워. 아유, 이런 일이 다 있네. 이렇게 축하해줘서들 고마워. 나도 아주 기분이 좋아. 나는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은데 그분은 참 그 칭찬하는 사람들 민망하게 그런가? 그 다음에 이제 얼마 후에는 또 아주 나쁜 일이 또 생겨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또 몰려와서 위로를 해줬습니다. 아, 그렇게 안 좋은 일이 생겨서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그 선사가 또 이런 말을 했대요. 아, 또 그런가? 아, 이제 다른 사람들 같았으면 또 눈물을 흘릴 수도 있고, 그래, 내가 속상해 죽겠어. 아, 내가 살맛이 안 나 그럴 텐데, 그분은 이런 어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걸로 인해서 생겨나는 마음의 변덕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 생각이란 것이 그때 딱 어떤 조건에 의해서 떠오른 생각이 내 것이 아니고 저절로 떠오르는 생각들이라는 사실. 그래서 거기에 즐거워서 뭐 그렇게 그냥 뭐 진짜 천하를 다 가진 것처럼 좋아하지도 않고 또 슬픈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이 또 그 마음이 작용해서 금방 또 의기소침해지고 또 이 세상 끝났다고 생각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또 그렇게 또 반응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 선사는 또 이런 것들을 또 생각했겠죠. 아, 인생이란 것이 좋은 일도 생기고 나쁜 일도 생기고 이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다양한 현상인데 뭐 그걸 좋은 일을 그렇게 또 좋다 그러고 싫은 일이 일어났을 때 뭐 그렇게 또 싫다고 생각하나 이렇게 여겼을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저런 안 좋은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걱정이 생기고 마음이 또 우울해지는 겁니다. 그것은 그 생각을 나라고 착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안 좋은 생각이 들 때마다 아, 생각이 또 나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구나. 아, 생각이 또한 이런 극단적인 각본을 쓰고 있구나. 또 생각이 이런저런 불행한 일이 더 있을 거라고 또 나를 가지고 놀려고 생각하는구나 라고 되뇌이면서 자꾸 그 생각을 보려고 했습니다. 그 생각은 내가 아니고 그저 떠올랐다 사라진다는 것을 계속 좀 바라보려고 했습니다. 그 생각에 깊이 빠져들게 되면은 그 생각이 <clears throat> 나라는 생각, 나라는 것에 착각에 빠지게 돼서 우리는 곧 침몰하게 되죠. 그래서 그 떠오르는 안 좋은 생각들에 거리를 두는, 그래서 계속 그것을 지켜보려고 했습니다. 물론 그러면서도 기분이 나빠지기도 하고 우울해지기도 하고 그렇긴 하지만 생각들의 장난이라는 것은 잊지 않고 계속 지켜보려고 했죠. 그 생각들이라는 게 계속 저에게 장난을 걸더라고요. 극단적인 최악의 경우도 떠올리게 만들고 또 안 좋은 결말들을 또 떠올리게 만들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계속 떠올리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마다 이게 원래 생각의 속성이려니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생각이 힘을 조금 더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생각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 고장난 라디오, 우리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뇌에서 흘러나오는 잘못된 생각들입니다. 이런 잡음들이 한 가지가 있고요. 그런 생각을 지켜보는 생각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연습들을 제가 해야 된다는 얘기가 혜민 스님이니 법륜 스님이니 김수환 추기경님이니 또 뭐 법정 스님 책 백날 읽어봤자 며칠 지나면 또 돌아오고 또 돌아오고, 야, 이거 내가 도를 깨달았다, 이제 마음이 평안해졌다, 이렇게 생각해도 책 읽고 덮고 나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 5일 지나면 또 똑같잖아요. 아, 그분들처럼 이제 마음이 흔들리지도 않고 마음도 비울 수 있고 그럴 것 같지만, 왜냐하면 연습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연습이 바로 내 생각을 내가 지켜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고장난 라디오에서 잡음이 들리더라도 그 소음 때문에 내가 영향을 받고 짜증을 내도 그 소음이 소음이라는 사실을 자꾸만 인지하게 되면은 그 소음 속에 매몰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생각을 지켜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명상이죠. 명상은 바로 내 고장난 생각들을 지켜보는 연습입니다. 어떤 분은 명상이 아무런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 것이라고 하지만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눈을 감고 가만히 있으면 온갖 잡념, 잡생각, 쓸데없는 생각들이 계속 떠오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바로 정상이에요. 이게 진짜 잘하고 있는 명상이거든요. 근데 그 잡념이 떠올라서 나는 못하겠다 그러는데, 그런 잡념들, 그런 소음들, 그 고장난 라디오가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생각들을 지켜보는 거죠. 그것이 명상입니다. 그렇게 자꾸 지켜보는 연습을 하게 되면 그 떠오르는 생각들과 나는 거리를 갖게 되고, 나중에는 그 생각들이라는 것은 우리 뇌에서 일어나는 정상적인 반응들, 굉장히 허풍스럽고 과장된 생각들이라는 것들, 그리고 그것이 꼭 나인 것처럼 착각이 들게 한다는 사실들, 그리고 그 생각으로 인해서 내가 무너지고 망가지고 포기하게 만든다는 것들을 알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명상의 어느 경지에 이르면 그런 잡념들이 조금씩 줄어드는 건 사실이에요. 그 많은 명상 초보자들은 자신은 5분도 눈을 감고 호흡에 신경을 쓰지 못한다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 잡념이 떠올라서 견디기 어렵다는 거죠. 바로 그게 우리가 매일 겪고 있는 거예요. 1분 1초도 우리는 계속 떠오르는 생각들, 그걸로 인해서 우리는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자기 생각을 말이에요. 만약에 혼잣말로 되뇌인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가 운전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생각을 말로 제가 옮겨 볼게요. 아, 저 앞에 차가 끼어드네. 아, 정말 짜증나. 아, 참 오늘 공과금 내는 날인데. 아, 그거 은행에 잔고가 있을지 모르겠네. 아, 어제 참 마누라가 내가 어저께 반찬 투정했다고 또 화를 내던데, 아, 오늘은 가서 좀 칭찬 좀 해주자. 아, 근데 작은 애는 왜 그렇게 요새 공부를 안 하는 거야? 어? 아, 참, 아, 오늘 또 출근하면은 또 한 시간 동안 회의를 하게 되네. 아, 정말 짜증나네. 응? 아, 그리고 어머님은 요새 왜 이렇게 자꾸 아프신 거야? 아, 이게 더 많이 아프시면 또 어떻게 하나? 이거 가족들끼리 그 병원비를 분담해야 되나 어떻게 되나? 자, 지금까지 제가 제 생각들, 제 머릿속의 생각들을 혼잣말로 한번 되뇌어 봤어요. 이런 사람은 없죠. 어때요? 미친 사람 같죠? 다시 한번 돌려보기로 보세요. 혼잣말로 되뇌이니까 말이 앞뒤가 안 맞고 끊이지가 않고 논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 생각도 올랐다 저 생각도 올랐다. 그러니까 어때요? 길거리 다닐 때 보면은 우리 환자 중에서 대개는 정신분열증 환자들이 혼잣말을 계속하고 다닙니다. 그분들은 그 생각들이 떠오르는 거를 그대로 말로 전달하는 거거든요. 그분들이랑 차이 있어요, 없어요? 차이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들, 잡념들은 무질서하고 그 다음에 아무런 논리도 없고 아무런 생각도 없는 겁니다. 제가 혼잣말로 되뇌어 보니까 아, 정말 이거 아시겠죠? 우리 생각들이 그걸 말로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얼마나 엉뚱하고 정말 야, 이거 무슨 미친 사람 같아 내가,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바로 우리 생각, 떠오르는 생각들이 바로 미친 생각들이 자꾸 떠오르는 겁니다. 거기에 우리가 휘둘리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런 마음의 속성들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또 다른 생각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생각이 바로 그걸 지켜보는 생각들이에요. 그걸 계속 주시하고 있고, 아, 내가 화내고 있구나. 내가 또 너무 지나치게 기뻐하고 있구나. 아, 또 내가 지금 또 나를 자책하는 생각들이 또 들고 있구나. 아, 내가 인생 다 끝났다고 또 여기고 있네. 이러면서 자꾸 그거를 거리를 두는 거죠. 우리 생각의 잡념을 없애려고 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그건 없어지지 않아요. 그냥 그거는 그 식물인간이나 돼야 없어지는 거고, 뭐 뇌사 판정이나 받아야 없어지는 겁니다. 아니면 죽어야지 그게 없어지는 생각들이죠. 그건 정상적인 반응들이에요. 뇌에서 일어나는. 그러니까 어때요? 그 정상적인 반응에 대응하는 방법은 우리가 생각을 하나 더 내서 그 생각들을 지켜보는 것들입니다. 그런 연습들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 강의들을 좋은 얘기들, 좋은 말씀들, 그런 것들은 성경이나 불경에 너무나 잘 나와 있습니다. 그거 이렇게 베껴서 이제 여기서 강의하면, 야, 정말 저분 현자다. 정말 어느 경지에 이른 선사 같다. 이런 얘기들을 아마 들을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말들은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누구나 다 그런 생각들을 하고 누구나 다 바르게 살고 싶고 굉장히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고 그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이유는 우리 뇌에 존재하는 잡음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잡음들을 지켜보는 연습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좀 안 되거든요. 머릿속에, 그래서 마음속으로 되뇌이는 연습해야 되죠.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성격이 또 굉장히 또 다혈질이에요. 예전보다는 화를 덜 내지만 자주 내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저 사람은 또 어찌됐든 또 우리 건물에 있는 어떤 분이랑 한판 붙었는데, 아, 화가 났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또 생각을 계속 화남, 화남, 화남. 그래도 화가 가라앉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워워, 야, 여기서 그만, 워워. 왜 그러냐면은 어때요? 내가 화가 나고 또 속상해서 다시 달려가서 그 사람이랑 한 판 더 붙고 싶더라고요. 근데 워워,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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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왜 그러냐면은 그로 인해서 또 부딪히게 되면은 어때요? 내 기분만 상하게 되는 거거든요. 또 말이 오가다 보면은 화가 화를 불러일으키게 되고 어때요? 화가 나는데 기름을 붓는 거는 바로 화예요. 저도 이렇게 누구랑 다투다 보면 내 화가 내 화를 돋구고 내 화가 화를 돋구고 나중에는 조절할 수 없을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좀 지나고 화남 화남 하고 그리고 며칠 동안 기분이 좀 상했었습니다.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또 그 사람이 또 보이기 시작하죠. 그때는 비실제적인 인간으로 보였지만 지금 그냥 그 사람도 또 자식 키우고 또 나름대로 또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 사람도 또 일리가 있는 말이고 그렇게 되니까는 또 그런 부분들이 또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저나 뭐 이렇게 듣고 있는 분이나 뭐 차이가 뭐 없다는 겁니다. 그냥 제가 그냥 같은 수준에 있는 사람으로서 제 뭐 고백록 아니면 뭐 일기 뭐 이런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꾸 생각을 내서 내 생각을 지켜볼수록 우리는 우리 마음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 마음이 장난치는 것에 도리어 장난치는 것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자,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것이 아니라 나는 생각한다, 고로 고민과 고통에 휩싸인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합니다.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고장난 라디오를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장난 것을 고장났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 소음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강의 하고 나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번째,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15분. 네 번째, 죄송합니다.